안녕하세요. 은가비다육입니다. 저희 집 제일 늦게까지 햇빛이 들어오는 자리에 있는 아이들. 요 안쪽 작은 거리대에 난 창, 창가 안쪽에 있는 아이들 한번 올려볼게요. 저쪽에는 햇빛이 다 들어갔는데 저 안쪽에는 여기 끝에 끄트머리는 햇빛이 조금 남아 있습니다. 이제 두 시 막 넘었는데 이렇게 햇빛이 다, 다 넘어갔네요. 요 아이가 피베스, 아, 그, 수자나에, 수자나에가 꽃을 활짝 피웠었는데 그 꽃 잘라주고 햇빛에 조금 내어놨더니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습니다. 웃자란 이거 줄기가 웃자라 가지고 잘라서 요렇게 옆에다 심었습니다. 꼽아줬습니다. 잘라가지고 꼽아줬더니 살아나는 것 같아요. 조금 물을 줘야 될 것 같네요. 오, 마순. 마순이 햇빛을 봐야 머리를 키우던데 요러고 있어요. 그리고 요렇게 빨갛게 물드는 아이. 지금 물이 좀 빠졌네요. 노블레드. 요 아이가 미니고사홍인데 요 아이는 색감 무난한 것 같아요. 키우기가. 색감이 별로 빠지지도 않고 겨울에는 조금 더 빨갛게 물이 들기는 하지만 요러고 있습니다. 별 신경 쓰지 않아도. 요 보톡스미인. 보톡스미인도 웃자라 가지고는 키가 비주대 올라왔었거든요. 그럼 제가 어떻게 보여드려요? 가지를 보여드리나? 이거 잘랐습니다. 가지를 잘라가지고 꼽았거든요. 꼽았더니 이제 뿌리를 좀 내린 것 같습니다. 아래 잎장이 하엽이 져가지고 있는 걸 보면. 물을 다 뺀 베네금, 그리고 오부지폴리아, 이 아이는 물을 다 뺐네요. 겨울에 색감이 진짜 예뻤는데. 어, 오부지폴리아가 파피스로즈랑 색감이 느낌은 똑같은데 모양이, 잎장 모양이 조금 틀리네요.
이 아이는 벨타나. 벨타나고 박하장이 물을 다 뺐습니다. 이제 박하장 두 몸 합식한 아이. 그리고 이 아이는 토조. 토조 제가 적심했거든요. 토조 적심한 아이. 머리를 두 개, 세 개밖에 안 냈습니다. 네 개가 나왔었는데 하나는 도태되고 세 개, 세 개밖에 없습니다. 잠자러 가기 직전이라 요 에오니움 애들은 이렇게 이제 머리를 또글또글 말더라고요. 지금이 겨울에는 완전 너블너블한데 지금이 예쁠 때랍니다. 그리고 미니벨금 분갈이 한 아이 물을 빼가지고는 별로 이쁘진 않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가 흑사. 흑사가 요 자구가 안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쪽에 쪼꾸미를 제가 꼬집기를 한번 해봤어요. 꼬집기를 했더니 자구가 빠글빠글 나오는 거예요. 이 아이도 내년, 저, 올 가을에는 꼬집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요 꼬집기 하나, 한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, 여기 있습니다. 요렇게 하나, 한 머리에서 세 개씩 나왔어요. 여기 두 개 꼬집기 해줬더니 흑사도 꼬집기를 해야 자구로 생긴 아인가 봐요. 저 까라솔처럼. 요 아이는 메두사. 메두사도 색깔이 빨갛네요. 그리고 얼마 전에 합식한 러블리 로즈 이꼬지 한 아이랑 같이 있어요. 지금 분갈이하고는 첫물을 안 줘가지고는 난간에 햇빛 보라고 이렇게 해놨습니다. 그랬더니 핑크핑크 하네요. 그리고 요 아이 둥근잎 붙이우르대. 둥근잎 붙이우르대 세게 심어서 분지애가 육두가 된 아이랍니다. 요 둥근잎 붙이 후레대가 분지를 하더라고요. 처음에는 색감도 잘 안 내고 그랬는데 몇 년 묵히니까 이렇게 떼글떼글해 이뻐진답니다. 요로 오늘은 베란다 안쪽에 있는 햇빛이 제일 길게 들어오는 곳에서 자라고 있는 아이들 몇 개 올려보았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